문달 세일에서 주문한 게 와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제가 작년 문달, 작년인가? 작년 문달 겨울에 위시였던 제품이거든요. 작년이 아닌가? 이게 언제 시즌 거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제가 문달에서 올라왔던 더플코트가 정말 제 스타일이라 사고 싶은데 너무 비싼 거예요. 근데 이번에 50%로 할인된 가격으로 올라와서 구매를 했습니다. 원래 구매하고 싶은 색은 따로 있었는데 품절돼가지고 아더 컬러로 구매를 했거든요. 저는 약간 차콜 컬러라고 생각했었는데 약간 블루톤이 들어간 색이더라고요. 네이비? 블루? 되게 예쁘다. 차콜은 아니고요. 흔한 느낌은 아니네요, 생각보다. 여기 솥불 단추도 너무 고급스럽고 기장이 좀 길어 보였는데 오히려 길어서 또 예쁠 것 같아요. 생각보다 두께감은 얇습니다. 안에 안감은 딱히 없어요. 소재는 모자가 있는 타입이고요. 소재는 아마도 울 100이겠죠? 네, 울 100%입니다. 입은 모습도 찍어볼게요. 문달 더플 코트를 입어봤어요. 생각보다 기장이 진짜 길죠? 제가 키가 <laughs> 작아서 저한테는 이 정도 오는데 그치만 수선할 순 없고 저는 긴 대로 입으려고 합니다. 그만큼 따뜻하겠죠 뭐. 그래서인지 좀 이렇게 오픈해서 입는 게 더 예쁜 것 같고 클로징을 다 하면 확실히 키가 작아 보이긴 하는 것 같아요. 부츠를 신어야 될 것 같은 느낌? 그치만 색감은 생각보다 마음에 들고요. 되게 되게 오묘한 블루 톤이 들어갔거든요. 약간 데님 컬러 같기도 하고 지금 카메라에 보이는 것보다 조금 더 파란기가 돕니다. 차콜인데 약간 네이비가 살짝 더 도는 차콜 같다고 할까요? 클로징 한 것도 찍어볼게요. 지금 모자가 이렇게 여기가 고정이 된 채 와가지고 피려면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다림질을 한번 해야 되나? 개인적으로 클로징 할 때는 요 부분을 단추를 채우는 게 더 귀여운 것 같습니다. 모자를 좀 펴야겠는데? 이렇게 하면 예쁘다.
그래도 더플코트는 기본템이고 클래식하잖아요. 유행 타지 않고 계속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계속 두면서 입으려고 합니다. 휘뚜루마뚜루 잘 입을 것 같긴 해요. 끝! 오늘은 hin이라는 곳에서 시킨 택배가 와가지고 뜯어볼게요. 앞치마를 주문했어요. 여기는 hin이라는 브랜드는 살림살이들 판매한다 그래야 되나? 행주나 뭐 이런 천으로 만든 제품들도 있고 나무로 만든 제품들도 있고 유리컵이나 이런 주방도구들 간단한 것들도 판매를 하시는 곳이거든요. 여기가 서울에 매장이 있다 그래서 가보고 싶었는데 아직 한 번도 못 가봤어요. 아마도 제가 알기론 옛날에 수키라는 브랜드를 운영하셨던 분이 새롭게 창업하신 거라고 들었거든요. 앞치마가 옛날부터 여기서 구매를 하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품절돼가지고 기다리다가 새로운 패턴으로 나왔길래 구매를 해봤습니다. 예쁘다. 뭔가 봄스럽다. 꽃 때문에 이렇게 생긴 앞치마고요. 목에 끈 묶는 거 여기다가 이렇게 고리 걸어서 목에 끈 묶을 수 있고 주머니 2개 있고 허리에 끈 묶는 거 있고 이런 디자인입니다. 이것도 입은 모습을 남겨봐야 되나? <laughs> 어쨌든 지금 대파 스프 만들 거라서 이거 입고 빨리 만들어 볼게요.
Lovely. It would be lovely to wake up and be somebody lovely. Somebody love me. I am tired of breathing my whole life away. I don't wanna crawl home at the end of the day. Ooh, and honey, it's not that hard to be good to me, to see this like me. And honey, you're far too smart to do this to me unintentionally.
Your lips taste like honey. Your eyes cut me just like a knife. You know that you got me. I'll chase you for all of my life. And honey, I know that it's hard to be good to me, to see this like me. But honey, I'll hand you my heart, the pieces of me, if you tell me that you won't leave.
엘로주라는 브랜드에서 옷을 보내주셔가지고 뜯어볼게요. 제가 여기 옷이 하나 있는데 되게 유용하게 잘 입고 있어가지고 이번에 다른 옷을 하나 선물로 주신다고 해가지고 골랐거든요. 브라운색 니트가 없어갖고 가지고 싶었어서 줄리 케이블 니트 브라운 컬러로, deep brown 컬러로 골라봤습니다. 여기 브랜드가 엄청 feminine하면서 quality가 되게 좋더라고요. 소재가 마음에 들었었는데 요것도 소재가 좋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두께감은 좀 얇고요. 기장도 좀 짧은 편이에요. 그래서 스커트 같은 데 입으면 되게 귀여울 것 같더라고요. 가벼운 느낌이라서 봄까지도 충분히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니트입니다. 봄, 가을에도 예쁠 것 같아요. 여기다 레더 스커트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받았는데 마음에 든다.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정말 부드러워요. 제가 여기 거 있는 폴라니트 같은 건데 약간 two-way 폴라니트 같은 건데 그것도 되게 부드럽거든요. 따뜻하고. 이것도 소재가 좋은 것 같아요. 소재 뭔지 볼까? 이거 보세요. 캐시미어 10, extra fine wool 60, 나일론 30입니다. 뒤로 돌려보면은 뒷면에 목 부분에 이렇게 자개 모양 로고가 ELG 해가지고 은은하게 있거든요. 이게 되게 예쁘네요. 포인트 되고. 입은 모습도 찍어볼게요. 니트를 입어봤어요. 기장은 이 정도고요. 그렇게 긴 편의 기장, 그리고 또 박시한 그런 핏은 아니에요. 적당히 저한테는 5, 44에서 55 사이즈 기준 살짝 loose한 핏이고요. 너무 붙지도 않고 또 너무 크지도 않아서 feminine하게 입기 좋은 것 같아요. 레더 스커트랑 입었는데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케이블이 이렇게 자잘하게 있어가지고 예쁘네요. 그리고 진짜 따뜻하고 소재도 보들보들하고 좋아요. 맨살에도 입을 수 있는데 저는 오늘 좀 추울 것 같아서 안에 검정 색깔 이렇게 티셔츠를 같이 입었습니다. 약속이 있어서 이렇게 아모멘토 reversible 자켓 입고 가방 들고 외출을 해볼게요.
맞아, 맞아. 근데 왜 카페 오래일까, 이름이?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오늘따라? 침 나왔어. 아, 완전 맛있어. 택배가 와서 뜯어볼게요. 코티하라는 곳에서 구매한 거고요. 세일을 하시길래 위시에 있었던 것들을 담아봤습니다.
예전에도 제가 여기서 구매한 적이 있는데 그때는 이름이 코티하가 아니고 베티베르라는 이름이었어요. 근데 이제 이 브랜드명을 바꾸셨더라고요. 여기가 막 제품이 엄청 시즌마다 많이 나오진 않는데 되게 feminine하고 여리여리한 느낌이라 되게 제 스타일인 옷들이 많아요. 먼저 이거는 블라우스예요. 내가 이 색깔 샀나? 나 아이보리 산 거 같은데? 잉? 나 아이보리 샀는데? 이 색깔 구매한 게 맞네. 먼저 이건 블라우스고요. 카키색 빛이 나는 이런 블라우스인데 근데 저 사실 아이보리 살라 그랬는데 잘못 시킨 것 같아요. <laughs> 헷갈렸다. 이런 카키 베이지 컬러고요. 얘는 목에 스카프처럼 두를 수 있는 이런 스트랩이 두껍게 있고 넥 스타일도 보면은 살짝 반하이로 올라온 그런 블라우스입니다. 봄, 가을, 겨울에는 이거를 이너로 받쳐 입으면 예쁘더라고요. 니트 안에. 그래서 아이보리로 구매하려고 그랬는데 잘못 시켰는지 카키 베이지가 왔네요. 그래도 뭐 잘 입을 것 같긴 해요. 이런 색깔 좋아해서. 다음은 바지. 코듀로이 팬츠인데요. 브라운 색깔이고요. 엄청 엄청 작은 코듀로이예요. 도톰한 두꺼운 줄이 아니라 얇게 들어간 코듀로이고요. 핏은 약간 플레어 타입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거는 입은 모습을 담아볼게요. 겨울에 잘 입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스몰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플레어 스커트인데 코듀로이 스커트이고 화이트 컬러예요. 근데 제가 이제 구매한 게 이게 세일이 refurb 제품들이어서 엄청 저렴하게 판매하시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오염이 조금 있더라고요. 이게 지워지나 한번 세탁소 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허리가 엄청 크게 나와서 스몰 사이즈인데도 허리 단면이 36이더라고요. 그러면 거의 저는 골반에 걸쳐 입어야 되는 수준이어가지고 허리도 수선이 되나 한번 확인을 해보고 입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안 맞으면 어떡하지? 다른 사람 줘야 되나? 옷을 입어봤는데 블라우스가 생각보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보니까 아이보리인 줄 알고 이 색을 시켰는데 아이보리는 그 refurb 세일에 없었던 제품이더라고요. <laughs> 이 색깔이 맞습니다. 카키 베이지 색깔. 제가 제대로 구매한 게 맞고요. 바지도 진짜 편해요. 바지가 이렇게 지금 골반까지는 붙는 타입이어가지고 되게 불편해 보이지만 신축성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편하고요. 앉았다 일어났다 해도 전혀 불편함 없는 그런 바지입니다.
두 개 같이 입어도 색깔이 되게 잘 어울리네요. 이 스카프에 따라서 느낌이 또 다양하게 연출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도 예쁘다. 이렇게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그냥 이렇게 한번 살짝 가볍게 묶을 수도 있고. 진짜 예쁘다. 엄청 여성스럽네. 그다음에 이렇게 해서 묶기도 하더라고요. 너무 긴가? 근데 예쁜데? 그리고 기장은 생각보다 많이 길어요. 힙 조금 위에 올라오는 그런 기장이라서 저는 키가 작아서 넣어 입는 게 더 예쁜 것 같습니다. 마음 같으면 아이보리도 사고 싶네요. 너무 예쁘네. 이렇게 니트 안에도 레이어링해서 입어봤어요. 이렇게 그냥 막 휘리릭 넘겨가지고 입어봤는데 이것도 예쁘네요. 그레이 색이랑도 잘 어울리고. 스커트는 정말 정말 엄청 큽니다. 거의 더 막 밑으로도 내릴 수 있거든요. 거의 골반에 맞는 사이즈로 제작을 하신 것 같고, 저한테 생각보다 기장도 되게 길어요. 예쁘긴 예쁜데 허리를 저는 수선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한 요 정도? 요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요. 수선집 가서 수선이 제대로 될 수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Never called a hotline in my life, but I've wanted to die quite a few times. You say I do this to myself. I say go to hell. You hang up and cry myself to sleep. Morning comes and I pretend we're happy as can be. You go off and slowly forget me. If I have to spend one more day waiting for something to happen, I'm gonna die. Parts of me are scared for my health, and parts of me To say goodbye. I don't mean to worry you, but I'm running out of time. And I don't mean to worry you, but I don't know how to just be alive.
장갑 빌려줄까?
Come hold me like you used to.
우와, 눈사람이다.
You hate me, but I still need you. I guess I'm sorry, I'm sorry, I'm sorry, I'm sorry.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아윤아, 포니 보여, 포니?
I'm sorry.
포니 너무 예뻐?
I hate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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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hate me.
얜 당나귀야, 당나귀. 이름이 당당이래, 아윤아. 얘는 당당이. 당당이.
You make me hate me, hate me, hate me.
쟤네 멀리 있으니까
You make me hate me, hate me, hate me.
밥 먹고 있네.
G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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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f you're out.